안녕하세요. 메이드봉입니다. 나른한 오후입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와인 한 잔 마셔볼래요? 제가 와인잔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요거는 포도주 색깔을 이렇게 해갖고 와인잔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 와인 한 잔 마시면 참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뜨개질 너무 열심히 하지 마시고요. 와인 한 잔 마시면서요. 저와 함께 와인 한 잔 마시면서 뜨개질 해요. 이렇게 와인잔을 한번 떠봤습니다. 제가 뜨는 건 참 잘 뜨는데 사진이 어떻게 보면 참 표현이 안 되더라고. 예쁘게는 잘 떴는데 사진에 표현이 잘 안 되게 나와 있어요. 근데 수련꽃도 참 예쁘게 떴는데 이렇게 보면 굉장히 예쁜데 제가 사진이 좀 미흡하게 찍혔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실물을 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 와인잔도 진짜 보면은 정말 와인잔 같아요. 이 포도주가 담겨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어떻게 사진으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을 뜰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세요. 그럼 실망하지 않게 제가 좋은 작품 많이 올리겠습니다. 이거를요, 이렇게 와인잔을 색깔은 이 색깔로 떴고요. 항상 수세미 실이니까 제가 이제 수세미 할머니가 되게 생겼어요. 이제 3호고요. 3호고요. 이렇게 이제 일반 실로 이번에는 레드 와인, 빨간 색으로 뜨겠습니다. 레드 와인을 뜨겠습니다. 이제 먼저요, 코를 하나 만듭니다. 코 하나를 만듭니다. 저는 코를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이렇게 하고 코를 하나 만들고요. 예, 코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사슬코 6개를 만듭니다. 사슬코 6개요. 꼬였어요. 사슬코 6개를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 이거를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라는 건 그냥 빼주면 됩니다. 그냥 빼주면 됩니다. 아이고, 실이 일반 실이라 갈라져서 이렇게 빼줬습니다. 그 다음에 사슬코 하나, 둘, 셋. 이거는 조금 잘라내겠습니다. 얘가 앞에서 아른아른거리고 방해를 해네요. 잘라내고요. 그 다음 이 원 안에다가 한길긴뜨기를 15개를 뜨겠습니다. 이 원 안에다가요. 한번 감아서 이 원 안에 넣고요. 이렇게 이쪽으로 빼서 이걸 빼고 두 줄 먼저 떠주고요. 이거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또 두 줄 빼주고 또 한 번 감아서 또 원 안에다 넣고요. 이렇게 넣고 빼주고 그 다음 또 두 줄 떠주고요. 그 다음 또 나머지 두 줄 또 떠줍니다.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여기다 넣고요. 또 두 줄 빼주고 또 두 줄 빼주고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15번을 뜹니다. 제가 지금 3번 떴습니다. 또 감아서요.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 12, 그리고 13, 14, 15, 15번 떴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사슬코, 맨 처음에 떴던 이게 사슬코입니다. 사슬코가 아닌 코가 여기 엄지손톱을 가리키는 이 코가 사슬코가 아닌 코입니다. 그럼 이게 사슬코니까 요것이 요 놈이 한마디로 말해서 사슬코가 아닌 코입니다. 거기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라는 건 그냥 빼주면 됩니다.
그 다음 사슬코 3개 잡습니다. 하나, 둘, 3개 잡고, 이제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뜨면 됩니다. 여기는 사슬코인 코에다가 여기 요 부분에다가요 한번 떠줍니다. 여기가 사슬코인 코입니다. 이게 여기다 한번 떠주고요. 한길긴뜨기입니다. 아까 똑같이 뜨는 겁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에다 바로 옆에 코에다 또 한번 떠주고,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또 한번 떠주고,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또 떠주고요. 이런 식으로 끝까지 뜨면 됩니다. 또 한번 떠주고요. 옆에 코에다 각 코마다 한 번씩 떠주면 됩니다. 각 코마다. 각 코마다요. 이렇게 또 뜨겠습니다. 뒤집어도 되고 안 뒤집어도 되고. 아이고, 아이고. 각 코마다 한 번씩 떠준 겁니다. 각 코마다요. 그리고 또 제가 마지막까지 떴습니다. 요거는 코가 아니라 이거랑 빼뜨기 해준 겁니다. 여기 이제 또 사슬코 코에다 사슬코입니다. 코가 아닌 코가 요거 엄지손톱을 가리킨 코, 요게 사슬코니까요. 요게 사슬코가 아닙니다. 요 놈이 사슬코가 아닙니다. 또 빼뜨기 해주고요. 또 한 바퀴 똑같은 방법으로 또 한 바퀴 돌려야 됩니다. 사슬코 3개 뜨고요. 아까처럼 똑같이 뜨면 됩니다. 여기 사슬코 뜬 그 자리에다가 한 번 뜹니다. 여기 자리에다가 여기 자리에다 한 번 뜹니다. 이걸 사슬코가 인 코라고 합니다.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 뺑 돌리겠습니다. 이거 똑같은 방법입니다. 코 안 늘리고 그냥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번씩 이렇게 뜨면 됩니다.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한 번씩. 그래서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세 단을 떴습니다. 지금 이건 단이 아닙니다. 한 단, 두 단, 세 단 떴습니다. 세 단까지 똑같은 방법이니까 세 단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 단을 떴습니다. 여기를 뺀 나머지 밑판 빼고 한 단, 두 단, 세 단 떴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세 단 떴습니다. 코를 늘리거나 줄임 없이 그냥 세 단을 떴습니다. 여기까지 떴고요. 그 다음 이제 사슬코에다 이어야 됩니다. 여기가 이게 사슬코가 아닌 코가 여기 엄지손톱과 이렇게 요 코가 사슬코가 아닙니다. 요게요. 거기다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빼뜨기는 그냥 빼주면 됩니다. 아이고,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둘, 셋, 네 개 잡고요. 이번엔 여기다 지금 사슬코를 떴습니다. 그거 빼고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짧게 뜨기 떠집니다. 세 번째 코에다가요. 짧게 뜨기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 또 사슬코 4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여기 뜬 코 빼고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에다 또 짧게 뜨기 해줍니다. 빼주고요. 떠주고요. 그 다음 또 4개, 하나, 둘, 셋, 4개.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 떴으니까요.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코에다가 또 짧게 뜨기 해줍니다. 짧게 뜨기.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둘, 셋, 네 개. 또 마찬가지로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코에다가 또 짧게 뜨기 해줍니다. 그 다음 또 여기 끝이네요. 여기 또 하나, 두 개, 세 번째 이렇게 됩니다. 사슬코 4개 뜨고요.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여기 사슬코 뜬 그 코에다가 여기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레드 와인이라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일단 코를 하나 잡고요. 빨간색에 코를 하나 잡고요. 코를 하나 잡아서 놓겠습니다. 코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하나 잡고 이번에는 요거 여기다가 여기 사슬코 있잖아요. 사슬코 그 안에다 넣고 얘를 빼줍니다. 빼주고 여기다 또 빼주고, 그 다음 이 실은 잡아당깁니다. 하얀 실은 안 자르겠습니다. 위에서 또 떠야 되니까, 이 부분에서 또 떠야 되니까요. 이렇게 하얀 실은 안 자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사슬코 3개 잡고요. 하나, 둘, 3개 잡고, 여기는 사슬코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5번만 뜹니다. 한길긴뜨기 5번 뜹니다. 한 번 감고 여기다 넣고요. 이렇게 뜨고 또 뜨고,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떠주고요. 또 떠주고 2번 이렇게 떠주고요. 3번, 4번, 5번. 5번 떴습니다. 여기는 사슬코가 있기 때문에 5번 뜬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사슬코 3번 뜨고, 하나, 둘, 셋 뜨고요. 그 옆으로 가서 여기 떴으니까 이 옆으로 가서 여기는 한길긴뜨기 6번 떠줍니다. 한 번 감아서 여기다 놓고요. 한 번 이렇게 떠주고, 그 다음 또 감아서 2번, 그 다음 3번, 4번, 5번, 5번 떴죠? 그 다음에 6번, 또 사슬코 하나, 둘, 세 개고요. 또 마찬가지로 요 옆에다도 또 뜹니다. 이런 식으로 또 여기도 또 뜨고 여기도 뜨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끝까지 떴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슬코를 3개를 떠줘야 돼요. 하나, 둘, 세 개 떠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어야 돼요. 여기다. 여기 이게 사슬코입니다. 여기다 잇겠습니다. 여기다 잇고요. 여기선 여기서 이어야 됩니다. 잇고요. 왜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 안 있냐 그런 소리가 아니에요. 여기는 아닌 코에다 이어야 됩니다. 사슬에다 이어야 됩니다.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잡고요. 이번에는 어디다 뜨냐면 코에다 뜨는 게 아니라 여기다 뜹니다. 여기 지금 떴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뜹니다. 그래서 여기다 뜬 것입니다. 제가요.
이렇게 두 번. 그 다음에 여기 떴으니까요. 그 다음에 요쪽에 여기다 뜹니다. 한번 감아서 여기다가 코에다 뜨는 게 아니라 여기다 뜹니다. 그 다음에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 옆에다 여기 떴으니까 요 옆에다 뜹니다. 일단 떠놓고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또 여기 떴으니까 그 옆에다 뜬 자리 옆에다 뜹니다. 여기는 이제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뜹니다. 왜 그렇게 떴냐면요. 요 맨 밑에는 제가 6개를 떴습니다. 사슬코 포함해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떴습니다. 위에도 보면 사슬코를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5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한 단 뜰 때마다 코가 하나씩 줄어듭니다. 여기는 6개, 여기는 5개. 그 다음 4개, 3개, 2개, 하나 이런 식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요 가운데 따 뜨는 것입니다. 가운데 따. 코에 따 뜨는 게 아니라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찬가지로 사슬코 3개 잡고요. 하나, 둘, 3개 잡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 짧게 뜨게 해줍니다. 여기다 이렇게 넣고요. 짧게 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다 뜨는 게 아니라 코에다 뜨는 게 아니라 여기다 뜹니다. 한 번 감아서 여기다 이렇게 떠줍니다. 또 떠주고 이번에도 한 번 감고 이 옆으로 여기 떴습니다. 그러니까 이 옆으로 이렇게 뜹니다. 또 한 번 감아서 이제 여기 떴으니까요. 여기 떴으니까요. 그 다음 이 옆으로 옆에다 뜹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뜨고요. 그다음 또 감아서 그 옆에다 또 떠줍니다. 여기다 다 떠줍니다. 또 한 번 감아서 마지막 여기다 여기다 떠주는 것입니다. 여기다요. 이렇게 떠줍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여기 이 사슬코는 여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면은 이게 여기는 하나잖아요. 여기는 2개입니다. 여기는 늘어나고 이쪽은 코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입니다. 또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뜨고 여기다가 짧게 뜨기, 이 안에다가 짧게 뜨기입니다. 그냥 이렇게 빼줍니다. 그 다음 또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뜨는 게 아니라 코에다 뜨는 게 아니라 여기다 뜹니다. 이 안에다가요. 이렇게 한번 감아서 여기다 이렇게 뜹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아이고, 이게 사슬코 맨 처음에 이렇게 꼬여요. 아이고, 꼬여갖고 됐어. 이걸 잡아 빼야 된다. 엉뚱한 걸 잡아 뺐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감아서 이번엔 여기를 했으니까 요 옆에 거에다 합니다. 한 번 감아서 여기다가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뜨면 됩니다. 그 다음 제가 또 뺑 돌아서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 끝부분까지 왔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떠주고요. 여기도 사슬코 3개 떠주고요. 하나, 둘, 3개 떠주고 여기다 있습니다. 여기다 있습니다. 이게 여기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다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빼뜨기 해줍니다. 여기서는 빼뜨기. 그 다음 또 사슬코 3개 뜹니다. 하나, 둘, 셋 뜨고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 여기 떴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뜹니다. 여기다 뜹니다. 한 번 감아서 여기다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그 옆에다 뜹니다. 또 뜨고요. 그 다음 또 바로 옆에다가 한 번 감아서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뜨고요. 그래서 여기는 사슬코가 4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아니, 사슬코가 아니라 이 코가. 여기 밑에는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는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5개, 4개, 그 다음 3개, 2개, 하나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 다음 여기는 여기가 이 구멍이 하나, 여기는 2개, 이번엔 3개 이렇게 됩니다. 제가 뜨겠습니다. 사슬코 3개, 하나, 둘, 3개 뜨고요. 아이고, 여기다가 짧게 뜨기, 짧게 뜨기 하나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슬코 또 3개, 하나, 아이고, 하나, 둘, 셋. 그 다음 그 옆에 여기다가 또 짧게 뜨기 해줍니다. 짧게 뜨기.